안녕하세요. 성북학 개론입니다. 저는 성북문화원의 연구부장 백외준입니다. 이번 회의 주제는 라면입니다. 성북구 월곡동에는 삼양라면 본사가 있는데요. 1963년 첫 인스턴트 라면이 성북구에서 생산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라면의 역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다 배는 고프고 밥 차려 먹기는 귀찮고 그럴 때 한 봉지 사다가 끓여 먹는 것이 라면입니다. 물 양만 잘 맞추고 계란도 휘휘 저어 풀고 맛있는 신김치 한 접시만 갖다 놓으면 아무리 요리에 서툰 사람이라도 그럭저럭 흡족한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피로하고 배고픈 현대인들의 허기를 간편한 방법으로 달래주기에 이만한 게 없습니다. 기름에 튀겨서 말린 국수에 양념을 첨가해 간단하게 조리할 수 있도록 만든 즉석식품인 인스턴트 라면은 1958년 일본 니신식품의 회장 안도 모모후쿠가 처음 개발했습니다. 1960년대 초 일본에서 라면이 판매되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삼양식품의 창업자 전중윤은 한국전쟁 이후 한국의 식량난을 해소하는 데 기여하고 싶다는 일념으로 인스턴트 라면을 생산할 방법을 모색합니다. 그는 정부의 지원 아래 일본을 오고 간 끝에 일본 라면업계 2위 기업이었던 묘조식품으로부터 라면 제조 기계의 도입과 기술 지원을 약속받았습니다. 그리하여 1963년 9월 15일 월곡천가에 자리한 하월곡동 82의 9번지 삼양식품 공장에서 한국 최초의 인스턴트 라면 삼양라면을 출시했습니다. 그러나 식량난 해소에 기여하고 싶었다는 삼양식품 창업자 전중윤의 기대와 달리 초기 즉석국수라는 수식어가 붙은 라면은 생소하고 가격도 싸지 않은 데다 한국인의 입맛에도 맞지 않아 별 인기가 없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당시 삼양이 출시한 라면은 일본식 라면에다 닭고기 국물을 재현한 스프라서 느끼한 맛이 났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포기할 수 없었던 삼양식품은 한국인의 입맛에 맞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 회사 내에 수프 개발을 위한 실험실을 설치하고 종로 거리로 나가 1년 넘게 공개 시식회를 하는 등 개발에 열중했습니다.
1966년에는 청와대까지 가서 당시 대통령이었던 박정희에게 라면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때 라면을 처음 먹은 박정희 대통령은 우리 한국인들은 맵고 짭짤한 맛을 좋아하니 고춧가루가 좀 더 들어갔으면 좋겠다 라는 말을 삼양식품에 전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이후 한국 라면에는 매운맛을 가미하는 것이 일반화되었습니다. 이러한 대통령의 관심과 함께 국가 정책으로 쌀을 아끼기 위한 혼분식 장려 정책이 추진되어 상대적으로 라면의 실질 가격은 내려가 판매량도 점점 늘어났습니다. 덕분에 삼양라면은 출시 초인 1963년 12월 판매량이 20만 봉지였던 것이 1966년 11월에는 240만 봉지, 1969년에는 1,500만 봉지로 급격한 신장세를 보였습니다. 이어 농심, 팔도, 오뚜기 같은 다른 라면 회사들도 생겨나 경쟁체제가 형성됐습니다. 그 결과 1980년대에 들면 라면 한 봉지를 100원이면 살 수 있게 되어 누구나 라면을 즐겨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국 라면 60년. 오늘의 한국 사람들은 60년 전의 사람들만큼 배고프진 않습니다. 그래도 라면의 인기는 여전합니다. 2022년 세계라면협회 통계에 따르면 한국인의 연간 1인당 라면 소비량은 77봉지로 베트남에 이어 세계 2위를 기록했습니다. 집 앞 편의점의 매대를 가장 넓게 차지하고 있는 품목도 라면입니다. 그동안 라면 맛에 익숙해졌기도 하겠거니와 맛도 무척이나 다양해져서 라면을 찾는 인구가 더 늘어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하지만 높은 라면 판매량 뒤에 감춰진 어두운 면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간혹 퇴근역, 편의점 앞을 지나다 좁은 실내에서 컵라면을 먹고 있는 청소년들을 보는데 그만큼 애처로운 풍경은 또 없어 보입니다. 학원이다, 친구 간의 우정이다, 각자의 사연들은 있겠지만 아이들에게 푸짐한 저녁 한 상 차려줄 수 없는 한국 사회의 바쁨과 무정함이 편의점 유리창의 풍경으로 찍혀 나오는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분명 우리는 60년 전에 비해서 훨씬 많은 영양을 섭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삶의 허기는 더 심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한국 라면 60년, 라면 시장이 이만큼 성장했다 자축하는 것은 라면업계의 일이 되겠지만 60년 전에 비해 과연 더 여유롭고 풍족한, 그래서 더 행복한 식생활을 하고 있는지 돌아보고 반성하는 일은 우리 소비자와 사회의 몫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1963년 9월 한국 최초의 인스턴트 라면 삼양라면을 출시한 삼양식품은 라면의 폭발적 수요 증가를 당시의 하월곡동 공장 시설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어서 다른 곳에 새 공장을 지어 시설을 확장하기로 했습니다. 1967년 1월 도봉동에 새 공장을 짓기로 하고 1967년 11월 제조 설비를 대거 늘려 도봉 공장으로 이전했습니다. 이후 하월곡동 공장은 라면용 향신료만을 생산하다 1976년에는 이마저도 용인 기흥 공장으로 넘기고 이 자리에 종업원용 아파트 3동을 건설했습니다. 1997년 삼양식품은 종로구 수송동에 있던 옛 본사를 옛 창업의 터였던 하월곡동 82의 9번지에 현대식 신사옥을 짓고 이전해 지금에 이르고 있습니다. 한편 1990년대 우지파동으로 위기를 맞았던 삼양식품은 1997년 대법원으로부터 무죄 확정 판결을 받은 후 연구개발과 경영혁신에 열중했습니다. 2012년 출시한 불닭볶음면이 세계적으로 메가 히트를 치면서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